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진우입니다. 자, 오늘 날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8월 14일 오전 11시 지나고 있고, 자, 그렇다라는 말은 이제 21일이니까 일주일 남았죠. 일주일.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스트라이크를 봤을 때 마지막으로 요거 안 쏴주면은 정말 곤란한 상황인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 일단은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상폐 빔을 기다리고 계신단 말이죠. 매도를 하려고. 사실 이거만큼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없어요. 올리고 여기서 최대한 탈출하는 거. 근데 그거 말고도 다른 방법이 있다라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 상폐빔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21일까지 이 업비트에서 나올까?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긴 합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뤄볼 거고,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얼마까지 갈까? 그리고 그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까? 다양하게 좀 이제 알아보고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상폐빔만 바라볼 때가 맞는가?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유니스왑이라고 하는 코인을 좀 보여드릴 건데, 얘를 왜 보여드리냐면은 우리가 비트코인 골드라고 하는 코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스팀 달러랑 같이 상폐가 됐는데 그때가 이때예요. 근데 왜 보여드리냐? 제가 그때 뭐 메타마스크라고 막 이제 개인 지갑으로 막 그냥 옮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러냐? 상폐가 되는 애들은 다른 거래소로 옮기는 경우가 많죠. 왜? 특정 날짜, 우리 스트라이크로 경우로 말씀드리면은 8월 21일 얘기를 해요. 8월 21일까지 안 와. 상폐빔을 안 올려주는 경우가 원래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안 올려주면 뭐해? 그거는 거래 지원 기간이고 이동 가능 기간이 있습니다. 이동 지원 가능 기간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까지는 다른 거래소로 이동을 시켜야 된다는 말이죠. 근데 다른 거래소도 이 코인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까? 아니죠. 상폐를 시키려고 하는 경우가 꽤나 많고요. 또 옮기고 보니까 상폐를 시키려고 해. 또 그러다 보니까 안 받아주는 거래소들도 있고. 그러면은 일단 안전하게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개인 지갑으로 옮기는데, 이 개인 지갑으로 옮기고 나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스왑이라고 하는 거예요. 스왑.
이 스왑 여기다가 옮기고 나서 다른 코인으로 바꾸고 보유를 하고 있거나 상폐가 되지 않는 코인은 언젠간 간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이때고, 스팀 달러 스팀으로 바꾸자 peg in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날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유니스왑으로 바꾸신 분들은 승자가 됐죠. 승자가. 스팀 달러, 비트코인 골드 지금 어디 있어요? 바닥을 기고 있겠죠, 당연히. 자, 그럼 우리가 상폐빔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말씀을 제가 괜히 드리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스트라이크 코인 다시 돌아와서 상폐빔이 그러면은 날라간다 하면은, 자, 1파 나왔죠. 근데 상폐가 되기로 한 코인이 왜 역대급으로 한 번도 들어온 적 없었던 이런 미친 듯한 거래량이 왜 들어오는 거야? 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되고, 다른 코인들은 상폐빔을 요즘에 업비트, 이 거래 지원 가능 기간, 거래 지원 종료 기간 여기까지 안 나오는데 왜 나와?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스트라이크 코인입니다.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예요. 옮길 거래소가 있는가? 없습니다. 그죠? 옮길 거래소가 없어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이거? 여기서 쟤네들도, 세력들도 끝내야 된다는 소리예요. 혹은 스왑밖에 답이 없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된다는 거고, 반반 나눠서 하든지 혹은 방법은 일단 알고 있든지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혹은 그 다음에는 상폐되는 코인을 매매하지 않으려면은 어떤 기준을 알고 있어야 되는가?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는 이런 일이 없을 것인가? 미리 점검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얘네들의 평단가 예측이 가능해요. 그래서 분할로 알아서 매도 체결이 되게 우리가 이제 기존처럼 똑같이 진행될 겁니다. 소통방에다가 또 혹은 이제 문자로 전부 보내드렸으니까 이거 확인을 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이제 등록해드렸는데, 등록해드리는 분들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 여기다가 제가 이거 수신도 가능한 번호라 말씀드렸죠. 스트라이크니까 like라고, 스트라이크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으로 저한테 먼저 남겨주시는 분들 등록시켜드리고 보내드린다 했죠. 영상에선 공개를 못하지만 전체 발송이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스팸 혹은 번호 조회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나는 아직 안 왔다, 나는 없다 하시는 분들 지금도 동일합니다. 근데 난 좀 더 디테일한 대응이 필요하다, 평단가가 좀 높으신 분들일 수 있겠죠. 그러신 분들은 like와 함께 평단가가 얼마다 라는 거 함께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평단가 구간별로 어떻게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겠다라는 걸 정리해서 전부 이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걸 받아가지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시기고, 평단가를 낮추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특정 가격을 제시해드리고 있어요. 여기 아래로만 낮춰놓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복구를 하기 위해서 혹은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을 보기 위해서 세 가지 좀 주력으로 가져가는 코인에 대해서 또 강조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사야 돼는 아니고 그냥 보시라는 거죠. 이것도 한번 참고하셔서 이런 거 챙겨가셔서 수익을 많이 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 많이 보시고 제 영상 많이 봐주시기 바란다 라는 거고요. 그래야지 제 채널이 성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는 우리가 코인 시장에서 가장 핫하다고 하는 인물들의 지갑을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지금 현재는 저스틴 선이고요. 당연히 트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아서 헤이즈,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 저스틴 선, 창펑자오, 샘 뱅크맨, 그리고 앙드레 코르네, 수주, 기타 등등 많은 인물들의 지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아서 헤이즈의 지갑을 검색하고 있고요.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고 또 이런 흐름들을 보면서 얘네가 어떠한 포지션을 가져가며 그리고 고래들의 지갑 이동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는 on-chain 데이터를 자주 확인을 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통해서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시장의 흐름에 맞게 우리가 매매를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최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을 들어가시기보다는 비트코인을 매수하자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 여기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는 유튜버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잡자 말씀을 드렸고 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그 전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코인이죠. 트론입니다. 트론은 이때 제가 좀 언급을 드렸고 갈 수밖에 없다. 왜? 토큰에서 코인이 된 거예요. 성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때 당시에 제가 저런 정보들 함께 넘겨드리면서 알려드리면서 이때 수익 잡고 그 다음에 지금도 조금 가지고 있죠. 500% 이상 수익을 받습니다. 지금도 가지고 있죠. 나쁘지 않고 다시는 이 가격대로 돌아올 거라는 생각을 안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아서 헤이즈, 비탈릭 부테린, 저스틴 선, 여러 가지 카일 데이비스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고 심지어는 최근에 매집을 하고 있는 코인, 그리고 이들 말고도 유명한 사람들 말고도 고래들의 이 on-chain 데이터 움직임상으로 움직임을 주고 있는 코인이 몇 가지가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 과거와 유사한 흐름. 어떤 과거? 폭등했던 코인들과 유사하다라는 겁니다. 저와 함께했던 구독자분들이 그때 당시에 가져가셨던 코인들이고, 그리고 인증을 해주셨던 코인들의 수익률입니다. 이렇게 좀 다양하게 많이 남겨주셨는데, 지금 이거를 다시 한 번 더, 지금 이런 코인들을 사면 안 되겠죠. 고점에서 사도 좋은 코인들이 있지만 자리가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리는 문자 그리고 소통방 알려드리는 방법은 이런 내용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셨던 것 같이 lockup 해제 일정과 그리고 소각 여러 가지, 그리고 뉴스 기사가 나오기 전이죠. 이런 거 나오게 되면은 이미 상승을 해 있다. 그래서 현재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코인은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들은 역시나 이번에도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도 저한테 수익 인증을 해주실 수 있은 그런 정도의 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에 대해서 모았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코인들처럼 될 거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면서, 요거 똑같이 기존과 동일하게 저의 구독자, 시청자, 가족 여러분들과만 함께 소통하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방금 알려드렸던 것처럼 여기 등록되어 있는 분들, 그리고 여기 소통방에 계신 분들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6528-6202번으로 지금 그 세 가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크게 먹을 것들, 이게 아니죠. 짜잘짜잘한 게 아니라 크게 먹을 것들, 주력으로 먹을 코인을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따로 주력이라고 따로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관리를 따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코인들에 대한 정확한 일정, 그리고 매집을 해야 되는 자리들, 그리고 상승 재료, 그리고 정확한 매도까지, 요거 제가 상세하게 적어서 이런 형식으로 쉽게 보내드리고 또 추가적인 자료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주력 지금 여기 6528-6202번으로 남겨서 챙겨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이에요. 수익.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셔야지 제 영상을 시청을 많이 해주시고 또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죠.
그래서 결국에 저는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제 영상이 좋은 영상이라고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주력 꼭 챙겨가서 수익 많이 보시기 바라고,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